먼저 이 자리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큰언니 친구를 따라 교회는 다녔지만 남부교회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마산에서 대구로 전학 오면서부터 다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에 남편을 만나 결혼을 했고 사랑하는 딸과 함께 세 식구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일 년 정기검진을 통해 유방암 진단을 받게 되고 부분 절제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무척 낙심되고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몹쓸 암에 걸린 것일까 여러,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생사화복이 주님 손에 있는 줄 믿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주일 낮 예배만 겨우 드렸던 내가 수요 예배와 금요 기도회에 나와 찬양과 기도로 숨통이 트이고 기쁨과 감사로 그 은혜에 감격하며 오 년이 지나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감사하든지요. 그런데 작년에 유방암이 재발되었고 이미 사 기에 가까운 삼 기라 수술조차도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팔 년 유월까지 그렇게 힘들다는 항암을 여덟 번 하고 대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항암을 하는 동안 의사도 장담 못했지만 온 교회가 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신 사랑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그 기간에 저 말고 또 다른 집사님도 자궁암이 재발해서 몸에 근육암으로 전이된 상태였기에 온 교회는 우리 두 사람을 위해 뜨겁게 부르짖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몸에 모래알처럼 퍼져 있던 집사님, 집사님도 암의 흔적이 하나도 없고 저도 깨끗하다는 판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조심하면 평생 괜찮을 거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제게 주신 말씀을 잊을 수 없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이 말씀의 은혜로 저는 이제 더 이상 슬퍼해야 할 이유가 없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돌아보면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렇게 행복했던 기억이 없습니다. 가족이 멀리 떨어져 살았고 이런저런 이유로 삶을 포기하고 싶은 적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암이란 질병이 오히려 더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셨, 하였고 저를 위해 온 성도들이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시고 마음을 다해 눈물로 기도해 주신 덕분에 이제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저를 구원해 주셨고 그 사랑으로 치유되고 회복되었음을, 우리 남부교회에 이런 사랑이 있음을, 이런 기적이 있음을, 우리 예배에 오직 예수님의 이름과 그 능력이 있음을, 이 기쁨과 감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자신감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어서 숨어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든 인생의 고통과 문제의 해답이시며 능력이십니다. 저 혼자는 할 수 없었는데 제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 저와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신 목사님과 모든 성도님들의 사랑과 눈물로 여기까지 왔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목사님 말씀과 예배가 너무 은혜롭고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배 가운데 여러 환우들과 연약한 지체의 회복을 위한 치유 기도는 많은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전에 전에 꿈꾸지 못했던, 이제는 전에 꿈꾸지 못했던 소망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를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놀라운 감격 앞에 세상에 어떤 것도 부러울 것이 없으며 오직 하나님을 꿈꾸게 하시는 그 은혜로 감사할 뿐입니다. 저는 하나님 앞과 교회 앞에 사랑의 빚을 많이 진 자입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허물도 많지만 받은 이 사랑으로 사랑하며 섬, 섬기며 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과 예배의 감격이 있고 치유와 회복이 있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 남부교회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